자, 이제 유형 십삼. 음, 켤레복소수의 성질을 이용한 식의 계산. 음, 켤레복소수에 대한 얘기. 자, 삼백사십칠 번 문제 또 봅니다. 자, 삼백사십칠 번. 음, 알파가 오 마이너스 삼 아이, 베타가 삼 마이너스 이 아이일 때 요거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뭐 알파에다가 오 마이너스 삼 아이 놓고 알파 바에다가 오 플러스 삼 아이 놓고 이렇게 차례차례 다 넣어서 풀지는 않겠지. 그지? 요 식도 우리가 마치 두 개의 문자가 있는 그 식을 인수분해 하듯이 보는 거야. 인수분해를 하면 간단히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어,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라던가 뭐 알파 베타 구하면 좀 더 간단한 숫자가 나와서 음, 그걸 대입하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야. 자, 그래서 인수분해 할 건데 공통인수가 우선이지 일단. 음, 그러면 앞에 두 항에서 알파 바가 공통이잖아. 묶어. 이렇게 알파 바 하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이렇게 묶이지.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서는 베타 바니까 마이너스 베타 바로 이렇게 묶자고. 그러면 또 뭐가 남어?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게 묶이겠지 이렇게. 됐지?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공통인수로 보이잖아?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묶고 남아있는 게 뭐야? 알파 바 마이너스 베타 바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음. 그러면 뭐 우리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만 알면 되겠네. 그지? 자, 요게, 요게 또 뭐니? 요게. 나는 뭐 알파 더하기 베타, 뭐 알파 베타 이런 거 구해서 할 줄 알았는데, 음, 뭐 전혀 필요 없네. 그냥 알파 빼기 베타만 구하면 돼. 얘는, 얘는 뭐야? 얘는. 얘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바잖아. 알지? 전체 바는 이렇게 갈 때 각각 바니까 이렇게 될 거잖아. 즉 우리는, 우리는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만 구하면 돼. 여기에서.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얼마야? 그러면 오 마이너스 삼, 이지? 그다음에 마이너스 삼 아이 더하기 이 아이 이렇게 될 테니까 마이너스 i가 되네. 됐지? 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이제 넣어. 그러면은 요 계산이 어떻게 되겠나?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이 마이너스 i야. 됐지? 그리고 이거는 뭐야? 이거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바니까 켤레복소수지. 이 플러스 i를 곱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얼마야? 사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돼서 정답은 오가 된다. 그런 얘기겠지. 자, 되겠지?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삼백사십팔 번 보시면 자, 여기 뭐 식이 뭐 많이 써 있는데 천천히 보자고. 일단 제트 원 bar 더하기 이 제트 투 bar는 이 더하기 오 아이다 막 이렇게 써 있고, 제트 원 bar 곱하기 제트 투 bar. 그런데 우리가 뭐가 필요한지를 먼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구해야 될 게 지금 이거잖아, 이거. 그러면 어, 이거를 전개를 해보자. 자, 아까 문제는 전개가 돼 있어서 인수분해를 했잖아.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돼 있는 상황이니까 전개를 해서 판단을 해야지. 그지? 그래서 자, 전개해봐. 그러면 이 제트 원 제트 투. 자, 그렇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제트 원 이렇고 마이너스 이 제트 투 이렇고 더하기 일 이렇네. 자, 요만큼은 뭐야? 요만큼은 저 위에서 보니까 뭐 제트 원 bar 더하기 이 제트 투 bar긴 한데 내가 bar는 내가 씌우면 되니까 이거 일단 마이너스로 묶으면 제트 원 더하기 이 제트 투 요렇게 되잖아. 됐지? 아, 그래서 이제, 이제, 어, 얘를 계산하면 되는데, 보시면 제트 원, 제트 투 그건 어디서 구할 거냐면 여기서 내가 여기서 양변의 바를 딱 취하면 이렇게 바하면 뭐야? 전체 바는 각각 바니까 제트 원 곱하기 제트 투가 되는 거지. 그리고 똑같이 여기도 바를 취했어야 되잖아. 그러면은 삼 더하기 사 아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삼 더하기 사 아이 얘를 어, 여기다가 넣을 거란 말이지. 됐지? 그럼 어떻게 돼? 현재 상황으로는 이에 삼 더하기 사 아이다. 이렇게 써놓고, 자, 그 다음이 이거잖아. 이거 제트 원 더하기 이 제트 투는 내가 여기서 구하면 되지 뭐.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구해? 양변에 또 바를 하는 거지. 바. 이렇게 요렇게. 그러면 왼쪽은 전체 바는 각각 바니까 제트 원 더하기 이 제트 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우변은 어떻게 돼? 이 마이너스 오 아이 이렇게 되겠지. 됐지? 음, 그거를 넣어. 그러면 마이너스로 돼 있으니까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 아이 이렇게 써주면 되지. 그리고 남아있는 플러스 일 계산하면 되니까 어, 이거 정리하면 답이 되겠다. 그래서 자, 답을 쓰시면 자, 이, 삼은 육, 마이너스 이 하면 사, 더하기 일 하면 오, 오 쓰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계산하면 팔 아이, 오 아이 플러스 십삼 아이 이렇게 되겠지. 음, 이게 정답인 거야. 자, 됐지? 음.
자, 그 다음. 이거, 이거 유형업 맞지? 뭐 이렇게 싱거워, 문제들이. 응? 자, 이 삼백사십구, 또 이러다 갑자기 어려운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삼백사십구 번 문제 또 봅니다. 두 복소수에 대해서 어, 저렇고 저런데 값을 구하라. 그럼 역시 또 내가 구해야 될 걸 먼저 정리를 해봐야 되잖아. 내가 구해야 될 건 이거야, 이거. 자, 뭘 구할 거냐 하면 알파 베타바. 그럼 알파 베타바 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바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얘를 구해야 돼. 요렇게. 자, 그러면 음, 자, 구할 건데 봅시다. 자, 알파 더하기 베타바는 어디서 얻어? 어, 여기 있지, 여기. 그래서 전체 바를 해, 이렇게. 그럼 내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야? 전체 바 하면 알파, 전체 바는 각각 바라고, 그리고 바의 바는 자기 자신인 거고. 그러면 알파 바의 바, 알파지. 더하기 베타 바. I 바는 뭐야? 허수부의 부호를 바꾸니까 마이너스 i잖아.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쓸 건데 마이너스 i다, 이런 얘기지. 다음, 다음 알파 베타 바는 어디서 얻어? 그거는 그거는 여기서 얻으면 되지. 이것도 뭐 전체 바 전체 바 할 건데, 그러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야? 알파 베타 바지. 알파 베타 바는 실수는 바를 해도 허수부가 없으니까 그냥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렇게. 그래서 얘를 갖다 놓으면 이건데, 그럼 답은 i잖아. 이거 유형업 맞지? 이게 뭐 앞에 문제보다 더 쉬워. 놀리는 건가? 그래서 사 번 맞지? 음. 정답입니다, 이게. 자, 다음. 자, 그 다음에 삼백오십 번. 이게 마지막인가? 이거 자, 봅시다. 삼백오십 번. 자, 두 복소수 제트더블유에 대해서 제트제트 바는 이다. 더블유더블유 바는 이다. 뭐 계속 읽으면 뭐하니? 우리가 결국 구해야 될 걸 뭔지를 봐야지 또. 자, 그래서 내가 구해야 될 건 이거잖아, 이거. 자, 이게 뭔데? 제트더블유 분의 Z 더하기 W다. 음. 자, 그런데 얘는 봐봐. 이렇게 써놓고 나서 보니까 제트더블유가 없잖아, 지금. Z 더하기 W, 아, 이건 있네. 요거는. 요거는 이아이다. 제트더블유를 어디서 찾아? 제트더블유. 제트더블유분의 일. 응? 제트더블유분의 일.
그러면 보자, 보자. 여기서 말이지. 여기서 그 Z는 뭐야? Z. Z는 Z bar 분의 이지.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W는 뭐야? W는. 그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보는 거잖아. W는 W bar 분의 이지. W bar 분의 이지. 됐어? 음. 그러면, 그러면, 아, 이게 그럼 이럴 필요도 없구나. 자, 여기서 그냥 Z분의 일이 얼마니? 이거는 이분의 Z bar 아니야. 그지? 음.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야? W분의 일은 이거는 이분의 W bar잖아. 됐지? 그러니까 사실 뭐 그냥 풀다 보니까 이게 뭐 필요 없이 그냥 얘를 바로 구하면 되겠네. 얘를. 맞아? 얘를 바로 구하면 되겠네. 저 두 개를 더한다는 게 뭐야? 이분의? 이분의? 이분의 Z바 더하기 W바. 뭐 이렇다는 얘기 아니야. 됐지? 이건 뭐 다 했네, 그러면. 그래서 여기서 사실은 여기서 여기서 바를 씌우면 바를 씌우면 뭐야? 그게 Z바 더하기 W바. 이거는 마이너스 이아이다. 이 얘기 아니야. 그래서 이 답은 뭐가 돼? 이제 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이아이라고. 이거 없애면 정답은 마이너스 i가 된다. 그런 얘기네. 자, 뭐 처음부터 뭐 Z분의 일 저걸로 바로 알았으면 풀었을 텐데, 어쨌든 시행착오가 있었네. 자, 요렇게 해서 어, 다 됐지? 요렇게 해서 음, 유형 업의 유형 십삼도 끝.